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스터 탁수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병인월 운세 삼월 달에 태어난 묘월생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좋아요, 구독, 댓글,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자, 그럼 지체 없이 바로 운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삼월에 태어난 묘월생의 글자 묘 중에는 갑목과 을목이 있는데요. 이 갑목과 을목이 각각 병인월에 그 병화를 만났을 때의 운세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삼월 달에 태어난 묘월생 갑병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갑병은 목표가 생기고 그 목표를 이룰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되는 것과 같습니다. 마치 최고의 가수가 되려는 목표를 갖고 그 가수의 꿈을 이루기 위한 오디션 프로그램에 나가는 것과 같은데요. 슈스케나 보이스코리아 같은 것 말이죠. 묘월생에게 갑진년 병인월은 내 목표를 이룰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된 것과 같으니 십 대라면 수능을 집중적으로 준비할 수 있는 공부방, 뭔가 스터디 그룹에 들어가는 것과 같고요. 또 이십 대라면 내 직업적 능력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연수원, 신입사원 연수에 들어가는 것과 같은 효과가 일어납니다. 아, 다음으로 묘월생의 묘중에 을목이 병화를 만났을 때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을병입니다. 이건 좀 전에 갑병과는 다르게 이미 내가 갖춘 능력을 활용할 수 있는 환경을 만났다는 뜻과 같습니다. 이미 내가 해야 할 일, 특히 내가 속한 집단을 위해서 해야 할 일을 만난 것과 같으니 나의 행복보다는 우리의 행복이 달린 문제에 대해서 나에게 소임이 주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십 대라면 반장, 부반장, 총무 같은 어떤 학급을 위한 소임이 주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십 대라면 본격적으로 해야 할 업무가 주어진 것과 같습니다. 가정에서는 내가 가족들을 위해서 희생해야만 하는 일이 생기는 것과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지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지지로는 인묘진 방합이 이루어지니까 내 주변 가까운 사람들로부터 일이 벌어진다, 사건이 발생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앞서 말씀드린 갑병, 을병의 현상은 동료, 친구, 친척 등과 같이 나에게 가까운 사람들 속에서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방합이니깐요. 이 일을 잘 이끌어 가야 경오월, 신미월, 즉 양력 유월, 칠월에 좋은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아마도 나의 어떤 공로, 내가 조직이나 집단을 위한 나의 공로를 주변 사람들이 인정해 주어서 내 주변 환경이 안정되고 그로 인해서 내가 더 큰 대업을 이룰 수 있도록 주변이 서포트 해주는 현상이 유월, 칠월에 발생할 것이니까요. 내 주변 사람들을 위해서 하는 일에 어떤 토를 달거나 불만을 갖기보다는 적극적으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다음은 사월 달에 태어난 진월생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스터 탁수입니다. 오늘은 지난 묘월생 운세에 이어서 사월 달에 태어난 진월생 운세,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의 병인월 사월에 태어난 진월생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좋아요, 구독, 댓글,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자, 역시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월생의 을목과 무토가 병인월에 병화를 만났을 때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을병, 무병입니다. 을병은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환경에서 주어진 것이라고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는데요. 여기에 무병의 의미가 더해지면 그 환경에서 주어진 일이 아주 다양하다는 뜻입니다. 즉, 내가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능력과 일 중에서 그 일들이 동시다발적으로 벌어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것이 병인월에 드러난 것이니 인월의 월령의 의미를 더하여 환경이 변화하면서 그 환경 변화에 내가 해야 할 일이 다양하게 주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내 주변에 문제가 발생할 것이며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내가 굉장히 노력하고 고군분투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할 것이라 예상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진중의 계수와 을목이 병화를 만났을 때, 즉 계을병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을은 목적에 맞는 능력을 갖춘다는 의미인데요. 즉 실무 능력을 갖춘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어, 요거는 운세를 조금 설명드려야 되는데, 지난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달 계수가 천간에 드러났을 때 그때 내가 익혔던 어떤 일, 배웠던 일들을 활용할 수 있는 환경이 지금 마련된 것과 같습니다. 계수가 병화를 만났으니까요. 즉 사월 달에 태어난 진월생에게 병인월은요, 내가 그동안 실무적으로 갈고 닦았던 준비된 어떤 일들을 드디어 내 능력을 펼칠 수 있는 환경이 병인월에 드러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능력 발휘의 시기가 됐다는 말이죠. 내가 평소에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고 여론을 잘 이끌어가는 힘이 있기 때문에 어떤 반장 선거에 나가는 친구의 제안을 받아서 부반장으로 같이 선거에 출마한다든지, 혹은 어떤 청탁을 받아서 그 친구들을 도와준다든지 하는 형태의 일이 발생하게 될 것입니다. 십 대에게 말이죠. 이것을 연령 전체로 보자면요, 내 주변에 내 능력을 필요로 하는 어떤 사람이 난처한 상황에 처하게 되고 그 난처함을 내가 해결해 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외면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인 것이지요. 어, 내 주변의 친구들을 그냥 도와준다고 볼 수 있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병인월에 했던 행동이 복으로 돌아와서 갑술월이 되면 나의 자격, 지위를 부여하는 형태로 전환될 것입니다. 즉, 선행이 복으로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양력 사월에 태어난 진월생의 갑진년 병인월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좀 사주적인 지식을 많이 섞어서 말씀드렸는데 어렵진 않으셨는지요? 혹시 궁금하시면 꼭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릴 것이고요. 자, 이어서 사월생과 오월생 운세도 가지고 올 테니 잠시만 기다려주시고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